자, 오늘은 제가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다이아 업타티를 얻었거든요? 이거 한번 리뷰해볼게요, 이제. 아, 그리고 마이크 바꿨는데 댓글로 좀 좋은지 알려주세요. 자, 일단 이렇게 왔는데, 됐다, 됐다. 이거 보이세요, 이거? 와. 일단 깔아볼게요, 이제. 오. 오. 오! 아, 진짜 개쩐다. 와, 외형. 와, 등뒤 와. 자, 일단 이제 DPS 봐보죠, 이제. 오. 처음부터 170만. 클로는 0.1초에 110만? 와. 그리고 스크린 0.04초에 140만? 그리고 코어는 10.41초에 2400만. 나쁘지 않은데요, 이 정도면? 버프가 데미지 2배여서 일단 좀 더 업그레이드 해보면 이제 이렇게 바뀌고, 이제 풀강 저항력 9999에 블레이드 0.83초에 264만, 그리고 클로는 0.06초에 30만. 스크린은 0.04초에 27만 6천 데미지, 코어는 9.37초에 5520만. 오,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요, 이제. DPS로 따져봐도 한 2천만원 넘으니까.
일단 이제 그냥 업타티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제. 자, 일단 이렇게 왔는데 이건 많이 보던 거죠? 일단 제가 업타팀 풀강이에요. 그래서 블레이드가 DPS가 43,200, 34만 2천, 34만 2천. 그리고 클로는 0.2초니까 DPS가 한 28만 8천. 그리고 스크린이 36만, 코어가 57만 6천. 일단 이것도 풀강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 저항 999에다가 hidden detection도 똑같고, 이제 블레이드 DPS 79만 2천, 클로 DPS 120만, 그리고 스크린은 160만. 오, 이건 좋네요 좀. 그리고 코어 DPS는 <laughs> 147만? 이거 다이아 업타티에 비해 성능이 좀 많이 꾸지네요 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